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현장 자유주제 컨설팅으로서 그 동국대학교 중앙동아리 지도법사님이신 동진스님 모시겠습니다. 그리고 성균관대학교 불교동아리 지도법사이신 정현스님 모시겠습니다. 또 서원대학교 지도교수님이신 김현정 교수님 모시겠습니다. 자, 그러면 질문은 시간이 너무 많이 지나가지고 자, 두 분만.
저희 동아리 운영하면서 가장 큰 고민이 불교에 대해서 처음 접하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어느 정도 깊이까지 들어가야 되고 어느 시점에서 조금 깊은 불교에 대한 이야기를 해야 할지가 항상 고민이 되는데 요거에 대한 조언을 조금 얻고 싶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 성균관대학교 지도법사 정현스님입니다. 저는 이게 제가 질문을 준비했는데 비슷한 질문을 해주신 것 같아요. 저는 아까 이게 컨설팅 얘기를 하실 때 현실적인 얘기도 많이 하셨는데, 저는 이제 스님이다 보니까 지도법사로서 이게 여러분들 각각의 마음을 어떻게 컨설팅해야 되나 그 생각을 계속 했었는데, 그런 질문 멘탈을 어떻게 컨설팅을 해드려야 되나 그 생각을 계속 했었어요. 사실 지도법사니까. 그래서 저는 일단은 지금 학생들이 다 어쨌든 무한 경쟁 시대에 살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일단 그래서 항상 남들하고 비교를 당하고, 그리고 또 스스로도 남하고 또 비교를 하고 있기 때문에 또 와서 뭔가를 또 해라고 하기에는 너무 지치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사실 성균관대 법회하면 학생들한테 늘 똑같은 얘기하거든요. 와서 쉬어라. 그냥 와서 놀다 가라. 더 쉽게 말하면 놀다 가라 이렇게 말을 해요. 그 이유가 그렇게 해야 내 생각이 좀 쉬어지고 놔지기 때문에, 그게 사실 따로 명상이라 할 것 없이 그냥 생활 속의 명상이다 생각하기 때문에, 그게 돼야지 그 다음에 이제 깊이 불교로 들어갈 수 있고 교리가 있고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일단은 그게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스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 그런 것 같아요. 금강경을 이렇게 계속 들어봐도 일상생활 속에서 깨닫는 것 같아요. 그 부처님이 이제 발우를 들고 죄송합니다. <laughs> 공양하시고 수보리가 일어나서 질문 다 알면서 이제 우리를 위해서 질문을 하시는 건데 그 일상생활하면서 깨달은 우리 그 해능 육조 육조 해능 스님께서도 일상생활 속에서도 정말 아무런 것도 아닌 상태에서 그 법회를 하신다니까 가서 듣고 거기에서 깨달았다고 그러잖아요. 또 우리는 또 그거를 따르니까 종교상 정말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뭐든지 다 이룰 수 있는 것 같은 것 같아요. 예, 고맙습니다.
제가 추가적인 대답을 잠깐만 해드리겠습니다. 일상적으로 불교 동아리에 가입을 했다면 기본적인 부처님 전에 삼배는 할 줄 알아야 되겠고, 그리고 스님을 뵀을 때 차수에서 저도 인사는 할 줄 아는 정도의 마음을 가지고 있다면, 저희도 처음에 이제 개강총회 때 제일 먼저 하는 게 꼭 빠지지 않고 하는 게 사찰 예절. 그것도 깊이 들어가면 너무 힘들어하니까 기본적인, 이 정도면, 이 정도라면 불자라고는 기본적으로 할 수 있겠다라는 그 정도까지만 들어가도 그 이외의 시간들은 차츰차츰 마음의 문을 열어서 불교에 관련된 얘기를 일상과 같이 한다면 접목시켜요. 그냥 불교는 이래서 이렇게 얘기하면 너무 힘들어하고, 그냥 일상에서 우리가 이것 또한 불교와 연결하면 이렇습니다라고 얘기를 해주면 굉장히 쉽게 와닿아요. 그래서 쉽게 하는 불교를 이번에 만들자라는 것도 저희 또한 스님들도 스님들이 쾌쾌묵은 얘기를 하면 싫어합니다. 저희도 그걸 탈바꿈해서 쉽게 여러분들과 함께 접할 수 있는 방법을 만들려고 저희들도 무난히 애를 쓰고 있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네네네네. 고맙습니다.
시간이 너무 많이 지난 것 같은데 저는 서원대학교 불교학생회 지도 교수 김현정이라고 하는데요. 저희가 이제 대불련 다녔을 때 체험이 좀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저는 어린이 법회부터 중고등학생의 대불련 그리고 청년회까지 이렇게 쭉 활동하면서 이제 불자 생활을 해왔는데요. 제가 대학교 때 불교학생 갔을 때는 저희 불교학생회는 이렇게 수련회라는 걸 갔어요. 그러니까 요즘은 템플스테이에서 1박 2일 이렇게 가지만 저희 때는 수련회를 가서 3박 4일, 4박 5일 이렇게 가가지고 참선, 하루 종일 참선한다든지 하루 종일 108배를 하고 밤에 3000배를 하고 이런 것들을 되게 많이 했어요. 그래서 저는 다른 법회 이렇게 조금 조금 듣는 것보다 수련회를 가서 집중적으로 그 모든 것들을 한꺼번에 다 배우고 3000배도 하고 그 다음에 참선도 하루에 6시간씩 하고 이렇게 하면서 얻었던 것들이 저의 이제 불교의 큰 어떤 뿌리가 됐다 이렇게 생각하고, 사실 요즘에 너무 템플스테이는 그냥 가볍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회장님이시니까 그런 템플스테이보다는 조금 집중 수련회 같이 이렇게 운영하시면서 또 스님들한테 부탁드리면 뭐 참선 지도라든지 뭐 삼천배 지도 이런 거 해주실 거예요. 그러면 그렇게 연계해서 <laughs> 제가 삼천배를 5번 해봤습니다. 저도. <laughs> 근데 그렇게 하면 그 기억이 평생을 이제 불자로서 남게 되는, 그리고 요즘 세상도 힘들고 취업도 안 되고 뭐 우울하고 엄청난 많은 고민에 쌓여 있잖아요, 대학생들이. 그래서 그런 때 가서 확 풀고 오면 모든 일이 잘 이루어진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또 질문 있을까요? 네. 질문 쏟아집니다.
성균관대학교 정호재입니다. 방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정말 이 불교 동아리 학생들이 들어와서 그렇게 좀 깊이 있게 3,000배 이렇게 좀 활동을 좀 깊게 해보고 가는 것도 좋긴 하지만 요즘 학생들이 잘 아시다시피 취업도 어렵고 좀 하는 것도 너무 많고 정신없이 지내다 보니까 좀 쉬고 싶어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 불교 동아리가 어떤 정말 좀 고되게 수행하는 이런 느낌보다는 정말 쉬어갈 수 있는, 정현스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렇게 쉬어갈 수 있을 만한 동아리면은 학생들이 많이 부담 없이 쉽게 접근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불교 동아리라고 하면 일단 학생들이 좀 종교성을 생각을 하면서 좀 부담스러워하고 들어가기 좀 꺼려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불교라고 하면은 가서 그 부처님처럼 참선을 해야 할 것만 같고 좀 부담을 느낄 수도 있고, 이런 부담을 좀 덜고 학생들이 좀 쉽게 다가가서 정말 말 그대로 휴식하고 나올 수 있는 이런 동아리를 만들기 위해선 좀 어떤 식으로 학생들한테 접근하는 게 좋을까요?
또 거의 컨설팅인데. <laughs> 아까 교수님들이 말씀해 주신 자유주제치고 너무 빡센 것 같은데. <laughs> 네.
하나 말씀드릴까요?
네.
네. 이제 좀 전에 제가 이제 빡센 얘기를 했는데 사실은 이제 너무 이제 1박 2일은 가벼운 게 많기 때문에 여름방이나 겨울방 한 번쯤은 이렇게 하는 것도 좋겠다는 말씀이고, 이제 저희 학교 동아리를 제가 작년에 창단을 했는데 저는 이런 네트워킹이 있는지 몰랐어요. 그냥 저는 제가 서원대학교에 임용될 때 나는 불교 동아리를 만들겠다 이렇게 결심했고, 그래서 2017년도에 제가 임용이 됐는데 그 전에 우리 학교에 갔을 때는 옛날에 불교 학생이 있었어요. 근데 그 사이에 없어졌고 법당에 있던 부처님이 막 거리에 나뒹굴고 있어서 없어진 사이에, 그래서 저희 학교에 옛날에 성기서 교수님이시라는 그 분이 이제 부처님을 집으로 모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갔을 때 불교 학생이 없었고 저희 학교에는 기독교 동아리가 있어요. 근데 그 동아리는 학교에서 전폭적인 지원을 해주고 방도 있고 그 목사님은 교수님으로, 전임 교수님으로 임용까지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엄청난 지원을 하고 있는 거죠. 없는 이런 상황에서 제가 지도교수 하면 아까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압박을 받고 어떤 <laughs> 있을지 몰라요. 근데 저는 그냥 그래서 저희는 다 나두불이라는 이름으로 불교 동아리를 새롭게 만들었고, 그다음에 지원이 하나도 없어요, 학교에서. 그래서 제가 저희 과가 제가 광고홍보학과인데 저희 과 학생들과 진로 취업센터를 연계해서 프로그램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 프로그램이 지역사회 리더가 되는 그런 프로그램이 게 진로센터에 있어요. 그래서 그걸 저희가 가져와서 지역사회 명상을 알려주는 그런 프로그램을 저희 과 학생들, 그 다음에 저희 동아리 학생들과 다 5명 팀을 짜가지고 만든 다음에 그거를 스님한테 저희 지도법사 스님한테 명상에 대한 지역사회의 필요성에 대한 강의를 해달라고 저희 법회에서 부탁을 드렸고, 그것을 2번에 걸쳐서 한 다음에 그 사람들을 다 모아서 팀을 만들어서 지역사회 명상 프로그램 PPT를 만들어서 제출하는 걸로 해서 그 참여한 모든 학생들에게 15만 원씩 장학금 학교에서 다 주도록 했고, 저희 지도법사 스님한테는 돈이 없기 때문에 저희가 법사비를 못 드렸거든요. 그 강연 2번 70만 원의 강연비를 드리도록 학교 돈을 다 따와가지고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학생들이, 그리고 저희 과 학생이 광공과니까 PT를 잘 만드는데 딴 과 학생들은 PT 못 만들어요. 그래서 딴 과를 다 섞어가지고 만들다 보니까 그 과의 그 특징, 디자인학과, 유아교육과 이런 걸 다 섞어서 PT를 만들어서 팀을 만들어서 이렇게 해주고 제가 피드백을 다 해준 다음에 이걸 학교에 제출해서 지역사회 명상 프로그램 필요성이라는 PPT를 5개 팀별로 참여해서 만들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학생들이 그거를 자기 스펙에 쓸 수가 있어요. 난 학교에서 이런 리더스 프로그램에 참여해가지고 이런 것도 만들었다. 이렇게 하니까 취업에도 도움이 되고, 그래서 제가 올해도 이제 저희 취창업센터, 진로센터랑 거기에 돈이 많이 있어요. 학교 센터에. 그걸 가져와서 뭔가 프로그램을 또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걸 하면 사실 아까 제가 그 진로센터 리더스 프로그램 할 때 저희 학교, 저희 과만 참여한 게 아니라 딴 과 애들이 막 왔어요. 그래서 그 애들을 다 묶어가지고 팀을 만들어 주니까 이 애들도 불교 학생회가 됐어요. 그래서 그게 자기한테 도움이 되면 요즘 학생들은 무조건 옵니다. 제 생각엔. 그래서 만약에 과가 무슨 과인지 이런 걸 잘 엮어서 진로센터나 취창업센터에 있는 프로그램에 돈을 가져와서 나눠주고 이런 식으로 하면은 다른 애들도 다 자기 취창업에 도움되는, 아까 무슨 텀블러, 성균관대학교에서 텀블러 만드셔가지고 창업하셨다고 했는데 그런 것들을 창업 프로그램, 그리고 아니면 다도를 갖고 하는 무슨 창업 프로그램 이런 거 충분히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학교에 돈을 주잖아요. 그걸 장학금으로 주고 불교 학생의 아이들과 연계시켜서 이 진로센터랑 하면은, 왜냐면 거기는 인원 모의가 힘들어요. 진로센터 이런 데는. 그렇게 하신다면은 회장님의 능력도 올라가고 잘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교수님 말씀 참 가끔 공감합니다. 저도 아까 학생 성균관대에서 했다는 그 창업 300 프로그램 했잖아요. 저도 이걸 굉장히 오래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걸 작년에 하면서 이제 컨설팅 아이들 이렇게 3, 3, 5, 5 해가지고 모여서 세 팀 저희도 한 대학교도 세 팀을 받았거든요. 그 이제 첫 번째 하고 두 번째 뭐 발표하고 세 번째 이런 거 하고 요즘 좀 빡세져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나중에 최종 이런 거 저런 거 하면서 이제 교육부 장관상이 나오거든요. 7, 8월에. 그래서 세 팀 받고 하다 보니까 애들이 이제 많이 그런 거에 참여하고 이러다 보니까 그런 데서 좀 더 지들이 더 컨택 오는 것 같아요. 교수님 이렇게 하면 저도 해줄 수 있어요. 그래서 아, 얼마든지 of course 막 이러지. <laughs> 아마 그러면서 좀 더 다가가는 것 같아요. 그런 면에서. 예. 아, 말씀 감사드리고 그리고 아까 동진 스님, 정현 스님, 그 다음에 김현정 교수님 말씀 정말 좋은 말씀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laughs> 정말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기까지 이렇게 귀한 발걸음 해주셨는데 우리 부처님 다 보고 계시겠죠? <laughs> 그죠, 스님? <laughs> 네. 자, 그러면 오늘 이 행사는 사홍서원을 마지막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